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퇴근 후 현관문을 열고 주섬주섬 가방을 내려놓으며 거실로 들어서자 거실 안은 묘하게 날이 서 있었습니다. 엄마가 소파에 걸터 앉은 채 휴대폰을 탁 하고 끊어버리더니 얼굴을 붉힌 채 중얼거렸어요. 얘가 진짜 미쳤다니까. 그 모습에 얼른 다가가 물었습니다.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엄마가 휴대폰을 탁자 위에 던지듯 내려놓더니 이마를 짚고는 한숨을 길게 내뱉었습니다. 경보 문자 오자마자 또 나갔어. 밤길이라 위험하다고 내가 몇 번이나 말했는데도 대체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지 모르겠다. 그 말에 웃음부터 터져나왔는데요. 엄마, 내가 볼 때 솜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태권도 검은 띠에 복싱도 배웠는데 무슨 걱정을 해요. 오히려 상대방 걱정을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엄마가 눈을 꿈뻑이며 저를 바라보더니 이내 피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긴 예전에 네 친구 성찬이도 솜이 발차기 한 방에 나가 떨어지긴 했지. 그때 성찬이 엄마한테 내가 얼마나 빌었는지 모른다니까. 솜이 쟤는 대체 누굴 닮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다. 그런 동생은 어릴 적부터 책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읽었는데요. 그냥 책이 아니라 추리소설만 줄기차게 파고들었습니다. 추리소설이란 소설은 죄다 읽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런 동생에게는 실종자 찾기라는 조금 특이한 취미가 있답니다. 처음에는 장난인 줄 알았는데 실종 경보 문자로 인상착의가 오면 자칭 탐정 가방을 메고 조용히 밖으로 나가곤 했습니다. 물론 그런 문자가 매일 오는 건 아니었지만 엄마는 그런 동생을 많이 못마땅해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별말이 없었는데요. 나쁜 짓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두지 그래. 라며 신경 쓰지 않았거든요. 그런 동생은 실제로 실종자를 찾아낸 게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우연이라 생각했지만 점점 동생에게 감 같은 게 있다는 생각마저 들었어요. 그러면서 어찌어찌 경찰관 한 분과도 연결이 되어 그 사람이 가끔 동생에게 이런저런 걸 물어보곤 했습니다. 동생이 유독 실종자 찾기에 집착하는 데는 특별한 사연이 있었어요. 그때는 아직 어린 시절 어느 여름이었습니다. 방학을 맞아 온 가족이 시골 할머니 댁에 내려갔고 해질 무렵 동생이 마당에서 사라졌는데요. 처음에는 근처 논두렁이나 텃밭 어귀쯤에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해가 저물고 어둠이 깔렸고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었어요.
결국 가족들이 경찰에 신고를 한 뒤 온 동네를 뒤졌고 이웃들까지 나서서 손전등을 들고 들판을 훑었지만 동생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밤이 깊어졌고 새벽까지도 찾지 못한 채 날이 밝았어요. 그런데 혼비백산에 있던 엄마의 손을 제가 덥석 잡고 어딘가로 이끌었다네요. 거기가 아닌데 왜 자꾸 이쪽으로 가는 거야? 엄마는 당황했지만 그날따라 제가 이유 없이 발길을 그쪽으로 향했고 산속에 있던 동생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동생이 어떻게 거기까지 가게 됐던 것인지 참 불가사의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제가 동생이 있는 곳으로 엄마를 데리고 갔다는 것도 기적이라고 할 수 있었고요. 동생을 품에 안은 엄마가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고 눈앞에 동생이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동생은 제게 같은 말을 반복하곤 했어요. 오빠가 날 구해줬으니까 나중에 나도 꼭 오빠를 구해줄게. 아이의 입에서 나왔다기에는 유난히 단단했던 그 말은 시간이 흘러도 희미해지지 않았습니다. 어른이 된 지금까지도 동생은 여전히 오빠에게 일이 생기면 내가 꼭 구해줄게라는 말을 꺼내곤 했거든요. 그런 동생에게 오빠가 동생을 지켜주는 건 당연한 것이라고 몇 번이나 알아듣게 말을 했지만 그 이후 동생은 운동 배우는 걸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은 제 친구 성찬이가 장난으로 제 다리를 걸었고 제가 그 자리에서 넘어지자 동생이 성찬이에게 날라차기를 하는 바람에 엄마가 성찬이 엄마에게 빌고 또 빈 적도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그 사건으로 인해 동생은 사람 찾기에 유독 많은 관심을 보였고요. 그날도 사람을 찾겠다며 나간 모양인데 대부분은 치매 할머니 할아버지를 찾아드리는 경우였습니다. 엄마가 창가에 앉아 어둑해진 밖을 멍하니 내다보다가 슬며시 제 쪽을 돌아보며 물었어요. 민호야, 밥은 먹었니? 네, 먹었어요. 그나저나 유빈이네 집에는 언제쯤 인사 가는 거야? 순간 엄마의 눈빛에서 묘한 불안이 번졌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여자친구 유빈이가 몇 달 전 이미 우리 집에 인사를 다녀갔는데 정작 저는 유빈이네 집에 인사를 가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그 질문에 괜스레 목덜미를 긁적이며 얼버무렸습니다. 아, 그게 유빈이네 부모님이 요즘 조금 바쁘시다고 해서요. 민호야, 너 무슨 일 있는 거지?
이미 속이 다 들여다 보인다는 눈으로 엄마가 저를 바라봤어요. 입을 떼려다 망설인 채 잠시 숨을 고르고 있었는데 결국 피할 수 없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사실은요, 유빈이네 집에서 저를 그다지 탐탁지 않게 보시는 것 같아요. 탐탁지 않아 하다니? 대체 왜? 유빈이네 집이 좀 기대치가 높은 편이에요. 유빈이도 그렇고 오빠 부부도 전부 서울대에, 거기다 오빠 부부는 둘 다 의사거든요. 유빈이 아버지도 의사시고요. 엄마의 미간이 서서히 좁혀졌지만 사실대로 털어놓았습니다. 제가 한양대 나왔다고 해도 서울대는 워낙 넘사벽이잖아요. 유빈이 어머니는 원래 법조인 사위를 바라고 계셨대요. 게다가 유빈이랑 결혼시킬 사람이 따로 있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갑자기 제가 나타났으니 조금 혼란스러워 하시나 봐요. 제 말에 엄마의 얼굴이 점점 일그러졌습니다. 그럼 결혼을 반대한다는 거야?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좀 계획이 틀어져서 혼란스러워 하신대요. 유빈이 어머님이 약간 강박적인 면이 있으셔서 계획 밖 상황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신다고 하더라고요. 혹시라도 엄마가 유빈이를 오해할까 싶어 급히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유빈이랑 저랑은 아무 문제 없어요. 다만 유빈이 어머니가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셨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때 엄마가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더니 담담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긴 뭐 그럴 수도 있지. 엄마, 오해하신 거 아니죠? 솔직히 내 아들이 마음에 안 든다니 기분이 좋은 일은 아니지만 니들이 좋다고 하는데 나까지 힘들게 하면 안 되잖아. 거기다 나는 유빈이가 참 마음에 들거든. 그 말을 듣고서야 안도감이 스며들었습니다. 그 순간 엄마의 얼굴에 떠오른 미소, 그건 진심이었습니다. 문득 유빈이를 처음 데려왔던 날이 떠올랐는데요. 처음 만나는 자리였는데도 유빈이는 낯가림 없이 동생에게 말을 걸었고 동생이 태권도 유단자라는 말에 박수까지 치며 신기해했어요. 진짜요? 그럼 나도 나중에 태권도 가르쳐줄 수 있어요? 제가 체력이 워낙 안 좋아서 운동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러더니 급기야 동생의 도복까지 입어봤고 동생과 장난스레 포즈를 잡고 사진까지 찍었습니다. 매 순간마다 유빈이는 동생을 한결같이 배려하고 있었기에 그런 유빈이의 모습이 엄마의 눈에도 깊이 남았던 것 같았어요. 유빈이가 돌아가자마자 엄마가 말을 꺼냈거든요.
딱 보니까 유빈이 인성이 참 착한 것 같아. 말도 예쁘게 하고 난 너무 마음에 든다. 그 말에 동생도 유빈이가 공감 능력이 뛰어난 것 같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엄마는 유빈이를 이미 며느리로 생각하고 있는 듯해 보였어요. 그래서였을까요? 그런 상황에서도 엄마는 여전히 유빈이를 좋게 생각하려 애썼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매일 무심히 지나가던 날들 속에서 그날은 유난히 공기가 다르게 느껴졌는데요. 약속 장소에 도착하자마자 유빈이가 환하게 웃으며 다가왔고 인사도 생략한 채 숨겨둔 이야기를 먼저 꺼냈습니다. 자기야, 우리 엄마가 이번 달에 인사 오라고 했어. 정말? 어, 이제는 마음 정리가 되신 모양이야. 그동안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근데 어머님이 정말로 인사 오라고 하신 거 맞아? 그렇다니까. 심지어 자기가 어떤 음식을 좋아하냐고까지 물어봤어. 그 말을 하던 유빈이의 입술 끝이 살짝 떨렸는데요. 그동안 유빈이도 마음고생을 많이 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제가 장난스레 말을 꺼냈어요. 근데 혹시 대문 앞에 경호원들 세워두고 내쫓는 건 아니시겠지? 제가 농담을 던지자 유빈이가 그제서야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마치 그 웃음 하나로 오래 쌓인 먹구름이 걷히는 듯 했어요. 유빈이네 집은 서울에서도 손꼽히는 고급 주택가에 위치해 있었어요. 넓은 마당에 정원이 딸린 단독주택, 자동 게이트가 있는 차고가 따로 있고 집 전체가 마치 외국 대저택처럼 웅장했습니다. 처음 유빈이를 바래다 주던 날 집 근처에 유빈이를 내려주다가 멀리서 집을 보며 과연 우리가 결혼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는데요. 그날 이후 저는 유빈이와의 관계를 다시 생각하기도 했거든요. 사랑만으로 감당할 수 있는 차이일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유빈이가 조용히 제 손을 잡아주곤 했어요. 나는 조건으로 사람을 고르지 않아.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 그 말이, 그 따뜻한 눈빛이 무너져가던 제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웠어요. 그리고 그토록 멀게만 느껴졌던 초대가 드디어 현실이 되었기에 긴장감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며칠 뒤 잔뜩 긴장한 채로 유빈이네 집 앞에 도착했어요. 대문 앞에 다다랐을 때 다시 한번 심호흡을 했고 초인종을 누르는 손끝이 괜히 떨렸습니다. 잠시 후 묵직한 소리와 함께 대문이 열리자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건 유빈이 어머니의 미소였어요. 어서 와요. 반가워요. 그 말 한마디에 낯선 공간이 순식간에 따뜻해졌습니다. 뒤이어 유빈이 아버지와 오빠, 새언니까지 한 사람 한 사람이 저를 향해 다정한 미소를 건넸고 그들의 표정에는 어떤 계산도 경계도 없어 보였습니다. 그냥 한 사람을 가족의 시작점으로 받아들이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고 해야 할까요? 잠시 후 다 함께 식탁에 앉았고 유빈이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사실 진작 초대했어야 했는데 미안해요. 내가 생각을 정리하는데 시간이 조금, 아니 너무 오래 걸렸네요. 그 말에 제가 얼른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연스레 웃음이 오갔는데요. 식탁 위에는 유빈이 어머니가 손수 준비한 음식들이 차려져 있었어요. 잡채와 갈비찜, 그리고 처음 보는 음식까지 하나하나 정성이 깃든 상차림이었습니다. 대화도 어색할 틈 없이 흘러갔는데요. 유빈이가 며칠 전부터 가족들의 관심사와 좋아하는 주제까지 꼼꼼히 정리해 보내줬거든요. 아버지와는 골프 이야기로, 새언니는 반려동물 이야기로, 오빠와는 주식시장에 요동치는 그래프에 대해 웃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무엇보다도 놀라웠던 건 그날 유빈이 어머니였습니다. 계획대로 살지 않으면 불편해하신다는 말이 무색할 만큼 조용하고 이성적이었으며 무언가를 받아들이는 데 있어 충분히 시간은 걸렸지만 한번 받아들인 것은 온 마음으로 껴안는 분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 유빈이 어머니의 말 한마디가 그날의 분위기를 한층 부드럽게 만들었거든요. 내 성격이 참 그래요. 모든 걸 계획하고 사는 스타일인데 세상 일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걸 알면서도 막상 그 상황이 닥치면 생각이 많아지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 많이 힘들었을 텐데 다들 이해해줘서 참 고마울 뿐이에요. 되도록 빨리 초대를 했어야 했는데 정말 미안했어요. 우리 유빈이가 민호 씨 아니면 평생 결혼 안 하고 혼자 살겠다고 처음으로 강하게 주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번에는 제가 양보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동안 우리 유빈이가 내 말을 참 잘 들어줬거든요.
그런 유빈이가 선택한 사람이라면 충분히 좋은 사람일 거라 의심하진 않았지만 내가 괜한 고집을 부린 것 같네요. 그치만 사람이다 보니까 잘못을 깨닫고 고쳐가는 과정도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민호 씨가 이해 좀 해줘요. 순간 마음속 어딘가에서 뻐근하게 얼어붙었던 감정이 서서히 녹아내리는 게 느껴졌는데요. 유빈이 어머니의 말에서 진정성이 느껴졌거든요. 그날 저녁 잔잔한 음악이 흐르는 거실에 앉아 다정한 기척 속에 흐르던 대화가 잠시 쉬어갈 무렵 유빈이 어머니가 다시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나는 아직 민호 씨에 대해 잘 모르지만 앞으로 잘 지냈으면 해요. 그 말에 고개를 들자 유빈이 어머니의 눈빛은 더할 나위 없이 솔직했습니다. 앞으로는 민호 씨의 좋은 점을 보도록 내가 더 노력할게요. 민호 씨도 우리 가족의 좋은 면을 더 많이 봐주면 좋겠어요. 말 끝에 담긴 진심이 어떤 감정보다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이후 유빈이 어머니는 천천히 말을 놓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뒤 더욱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얼마 뒤 상견례 장소에 우리 가족이 먼저 도착을 했고 긴장 속에 앉아 있었는데요. 특히나 엄마가 많이 긴장한 모양인지 몇 번이나 시계를 바라보고 있었고 아버지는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헛기침을 반복했습니다. 그때 맞은편 문이 열리며 유빈이네 가족이 들어섰습니다. 단정한 차림의 유빈이 부모님과 오빠 부부가 밝은 미소로 다가왔는데요. 일어나 인사를 하며 악수를 나누던 찰나 예비 장모님이 동생을 보며 눈이 휘둥그레지더니 외쳤습니다. 어머, 소미 씨 아니에요? 어? 안녕하세요. 동생도 순간 얼어붙었다가 머쓱한 웃음을 지으며 인사했고 그러다 눈을 크게 뜨고 두리번거리더니 급기야 동생이 외쳤습니다. 그럼 아주머니가 유빈이 언니 어머님이셨어요? 우와, 진짜 대박이다. 그 순간 엄마의 손이 번개처럼 동생의 등을 내리쳤습니다. 버릇없게 아주머니라니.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대박이 뭐야, 대박이. 아니, 진짜 대박이라니까? 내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 당황한 듯 두 손을 허공에 흔들며 말하던 동생을 보며 엄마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라 급히 꾸짖었고 우리는 눈만 깜빡이며 상황을 파악하려 애썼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예비 장모님 입에서 놀라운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소미 씨 말대로 진짜 대박이네요. 그쵸? 완전 대박이죠? 동생이 마치 친구를 만난 것처럼 눈을 반짝이며 손뼉까지 쳤고 예비 장모님도 미소 지으며 동생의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 광경은 뭐라 형용할 수 없는 분위기를 자아냈는데요. 평소 고상하고 절제된 어조로만 말씀하시던 예비 장모님 입에서 대박이라는 말이 연거푸 쏟아지는 걸 보며 우리는 전부 얼이 빠진 상태로 두 사람을 쳐다볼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잠시 후 예비 장모님이 자리를 가다듬으며 말을 꺼냈어요. 사실은 소미 씨가 저희 친정 어머니를 찾아주셨거든요. 어머니께서 치매신데 갑자기 사라진 적이 있었어요. 그날 어머니랑 정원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거든요. 근데 대문이 열려 있었는지 제가 잠시 통화하던 사이에 조용히 나가신 거예요. 예비 장모님의 표정에는 여전히 그날의 당혹스러움이 남아 있었습니다. 한참 주변을 찾다가 결국 못 찾아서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곧바로 실종 경보 문자가 왔어요. 정말 그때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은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한참 시간이 지났는데 경찰에서 어머니를 찾았다는 소리를 듣고 가보니까 소미 씨가 어머니랑 함께 분식집에서 떡볶이랑 순대를 먹고 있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모두의 시선이 소미에게 쏠렸고 소미가 머리를 긁적이며 입을 뗐어요. 아, 그게 할머니께서 저보고 이모라고 하시면서 계속 배가 고프다고 하셔서 경찰에 신고하고 가족분들 기다리는 김에 같이 들어가서 먹고 있었어요. 그날 소미 씨가 어머니 입가를 닦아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고 참 착한 사람이네 그랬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은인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 말을 하며 예비 장모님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습니다. 그래서 연락처를 물어봤고 며칠 뒤에 레스토랑을 예약해서 그곳에서 만났어요. 식사가 끝난 다음 너무 고마워서 소미 씨한테 사례금을 건넸는데 소미 씨가 절대 안 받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할머님을 찾아서 저도 행복했고 아주머니도 행복했으니 그럼 된 거라고 하는데 요즘에도 이런 착한 사람이 있을까 하는 생각에 참 놀라웠답니다. 근데 인연이 되려고 그랬던 것인지 소미 씨가 사례금을 안 받아서 제가 몇 번 더 만나자고 했어요. 만나서 밥이라도 몇 번 더 사줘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면서 소미 씨한테 배운 게 참 많았어요.
우리 딸한테 배운 게 있으셨다고요? 그럼요. 때로는 갓난애기에게도 배운다고 하잖아요. 소미 씨한테 참 많이 배웠습니다. 우선 긍정적인 마인드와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따뜻한 마음을 배웠다고 해야 할까요? 암튼 소미 씨의 긍정적인 에너지 덕분에 저를 되돌아보게 되었고 많은 걸 배웠습니다. 그 이후에도 예비장모님과 소미는 몇 번 더 만나 밥을 먹고 차를 마시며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식사를 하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던 중 옆 테이블이 소란스러워서 봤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네요. 처음에는 단순히 소개팅에서 만난 커플이라고 생각했다는데 잠시 후 여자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말을 했다네요. 사실 저 남자친구 있어요. 근데 엄마 성화에 못 이겨서 억지로 나왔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는 허리가 땅에 닿을 정도로 구십 도로 고개를 숙이고 그 자리를 벗어났다고 했습니다. 그 광경을 보고 있던 소미가 조용히 중얼거렸다네요. 저 여자분 진짜 멋지네요. 사랑 없이 조건만 보고 결혼하면 조금 슬플 것 같긴 해요. 그 말에 예비 장모님이 동생을 향해 고개를 돌리자 동생이 말을 이어갔다네요. 저희 부모님은 대학에서 만나셨대요. 근데 아빠가 엄마를 정말 많이 사랑하세요. 아직도 수시로 사랑 고백을 하시거든요. 어느 날은 티비를 같이 보는데 중년 배우가 나왔거든요. 근데 연예인들은 관리를 잘해서 피부부터가 다르잖아요. 그 배우를 보더니 엄마가 나랑 동갑인데 저 사람은 어쩜 저렇게 예쁘다니, 나만 나이를 먹었네 라면서 씁쓸하게 웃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보던 아빠가 갑자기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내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저기 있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런, 아버지가 말실수를 하셨네요. 엄마랑 저도 그런 줄 알고 동시에 아빠를 노려봤거든요. 그랬더니 아빠가 태연하게 웃으며 티비를 끄더니 꺼진 화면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뭐라고 하셨는 줄 아세요? 뭐라고 하셨는데요? 티비를 끄니까 화면 안에 엄마 모습이 비춰졌거든요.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사랑이 여기 있잖아 라고 하시는데 저까지 심쿵한 거 있죠? 엄마가 장난 좀 그만 치라면서 아빠를 나무랬는데 입가에 미소가 번져 있었어요. 그런 부모님을 보고 자라서 그런지 저는 저 여자분 생각이 맞다고 생각해요. 조건보다는 사랑이 먼저라고 하면 아직 어려서 그렇다는 말도 많이 듣곤 하지만 저는 무조건 사랑이 먼저라고 생각해요.
그 전까지만 해도 예비 장모님은 유빈이를 법조인 집안의 아들과 결혼시킬 궁리만 했다고 했는데 그날 소미의 말을 들으며 마음이 바뀌었다는 놀라운 이야기를 꺼냈어요. 그날 상견례는 처음부터 끝까지 참 훈훈했습니다. 낯섦도 어색함도 없이 스르르 풀려나갔으니까요. 예비 장모님은 내내 동생 소미를 사랑이 뚝뚝 묻어나는 눈빛으로 바라봤어요. 그리고 얼마 뒤 많은 이들의 축복 속에서 우리는 결혼식을 올렸고 장모님은 저를 참 많이 예뻐해 주신답니다. 그렇게 모든 게 따뜻하게 흘러가던 어느 날 아내가 웃음 띤 얼굴로 말을 꺼냈어요. 자기야, 오늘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아가씨가 집에 놀러 왔대. 소미가? 엄마가 같이 밥 먹자고 오라고 했다나 봐. 근데 하필 외숙모가 일이 생기는 바람에 외할머니를 모시고 와서 다 함께 식사를 한 모양이야. 그러다 보니 아가씨가 정원에서 외할머니랑 한참을 놀다 갔다나 봐. 소미가 원래 넉살이 좀 좋긴 해. 엄마가 아가씨 칭찬을 얼마나 했는지 몰라. 오늘은 할머니랑 실뜨기를 했다지 뭐야? 실뜨기? 그거 진짜 오랜만에 듣는 말이네. 예전에는 할머니 집에 내려가면 할머니랑 실뜨기 하곤 했거든. 엄마도 실뜨기 입고 사셨다는데 아가씨랑 할머니랑 실뜨기 하는 모습 보고 많이 놀라신 모양이야. 내 동생 소미답네. 엄마가 사진까지 보내줬는데 할머니가 함박 웃음을 짓고 계시더라니까. 그러면서 엄마가 전에 괜한 욕심 때문에 아까운 사람 놓칠 뻔했다는 말까지 하더라고. 그 말에 우리 둘이 크게 웃었는데요. 그저 스쳐 지나갈 수도 있었던 인연들이 진심으로 이어졌고 그 덕분에 우리는 가족이 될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을까요? 세상에 정말로 이런 기적 같은 인연이 또 있을까 싶어 그 소중한 인연이 고마워 이렇게 글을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